오늘의 택시 마켓! 추운 겨울 소복히 쌓인 눈을 보면 생각나는 이곳 전라북도 무주군에 왔어라.
무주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무주 하면 겨울 저를 따라오세요.
겨울엔 역시 무주가 최고여라.
아, 좋죠.
무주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색 체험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유, 기대하겠습니다.
이색 체험 역시 빠질 수 없겠죠.
택시 마켓이 알려주는 숨은 맛집, 저를 따라오시죠.
바로 갈게요.
택시 경력 도합 오십이 년 기사님들과 함께 떠나는 무주 여행, 활기차게 출발!
무주는 좀 말씨가 확실한 전라도라기보다 좀 섞여 있더라고요.
무주가 전부 경계다.
아.
경상북도, 경상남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우와.
오, 그러네요.
전부 경계예요. 딱 타지 사람들이 오면 부자 된다고 하거든요.
약간 스위스 마냥. <laughs>
잘해주니까.
음.
네.
볼거리가 많기로 유명한 무주. 짧지만 굵은 속에 들어갑니다. 굴착 작업용 터널로 사용했던 머루 와인 동굴.
우와.
우와.
이제는 최고의 와인 숙성 저장고가 된 곳이라죠. 태권도의 모든 것은 무주에 있다. 세계 유일한 공간으로 자랑스러운 태원도원입니다.
기사님들도 태권도 어느 정도 좀
거기서 한 이 년 했어요.
뭐, 뭘?
아, 셔틀버스를. 조금 알지, 거기에 대해서.
아, 태권도를 하신 게 아니고.
아유, 제일 잘하시죠.
덩달아 뭐 배우는 것도 있으셨겠죠.
제일 먼저 자랑해주고 싶으신 곳이 있으세요?
장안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 마을에 들어가면 연기가 항상 자욱하게 껴있거든요.
연기가 항상 자욱하다고요? 오, 저 연기 난다, 난다.
우와, 이거 뭐야?
앞이 안 보일 정도의 연기. 아니, 대체 뭐 하는 거죠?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연기가 나서 보이는 거죠.
그 음식을 어디다 만들어요?
땅속에다 음식을 넣는 거죠.
땅속에 음식을 넣는다? 연기가 걷히고 나니 커다란 냄비가 나오는데요.
우와.
음식이 한가득입니다.
선생님, 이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삼국구이 하고 있는 거예요.
삼국구이?
삼굿구이요?
삼배 옷 있잖아요. 그 삼배 옷 만드는 그, 그걸 삼배를 키워요. 저 나무를. 구덩이 파가지고, 그거를 나무를 막 피워요. 그래가지고 돌을 넣었다가, 나무 피운 데다가 삼을 갖다 파묻어. 파묻어가지고 막, 막 덮어가지고는 이제 그 위에다가 막 물을 뿌려.
음.
여러 단계를 거치는 조리 방식.
아, 그 열기로 그 삼배 껍데기를 좀 쉽게 벗길 수 있게.
네, 그걸 삐끼기 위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예전과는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기본적인 방식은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열 전달을 위해 나무 위에 돌멩이를 가득 쌓아 올린다고 합니다.
다 덮어요.
간소화는 됐네요.
그다음에 이제
그럼 이제 음식은 어디다 넣는 거예요?
음식은 여기 지금 뒤에.
아, 여기다가.
네.
아, 그럼 얘가 이제 불을 내고
일곱 시부터 준비를 했으니까 다섯 시간 정도 걸려요.
그죠, 그죠.
다섯 시간.
우와.
호박과 고구마, 달걀 등 여러 재료를 넣는데요.
아, 진짜 다양하네요.
어허, 삼겹살도 보이네요.
오, 삼겹살.
밑에 보면 밑에 구멍이 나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이 밑에.
어디요?
아, 그러네요.
네.
아, 일로 수증기가 들어가라고.
그렇죠. 예. 뜨거운 스팀이 들어가서
찌는 찌는 거군요, 그러면.
나무로 수비드, 오리지널 수비드.
오리지널 수비드.
굴착기까지 등장. 스케일이 꽤 큰 요리 현장입니다. 물까지 길어와 구덩이에 부어주면
물을, 물을 붓고. 아, 이렇게 수비드.
우와, 소리 봐.
모닥불을 물로 끄면서 발생하는 이 수증기가 오늘의 요리사.
오, 오, 신기합니다.
기, 김으로 해서 막 익는 거예요. 뜨거운 김으로 해서.
이게 잘 익을까요?
그거 먹으려면 두 시간 이상 걸려야 돼요.
오래 걸리는
그게 맛있다는 거지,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인내의 시간이 지난 뒤 이 순간만을 기다린 분들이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네, 여기는 무주 특별시고요. 서울 촌분들 빨리 오세요.
네, 알았어요.
처음 보세요, 어머니들?
네, 처음 보죠. 이런 걸 언제 어디서 봤어요?
그러니까.
도시 여자라 보신 적이 없구나.
도시 여자라고. 아니, 촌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아, 촌사람들이라서?
촌사람들은 뭐 늘상 하나.
오유, 뭐 많이 오셨구나.
어우, 많이
삼굿구이 체험을 위해 단체 예약은 필수.
아, 예약을 하셨군요.
자, 이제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와.
궁금해, 궁금해.
자, 개봉할게요. 사진 찍으세요.
짜잔.
이야, 신기하네요. 와.
오, 먹어보고 싶습니다.
저 궁금한 게 이게 수증기로만 쪘는데 이게 맛이 있을까요?
오,
아유, 보나마나.
삼겹살도 잘 삶아졌네요.
이야, 육즙 보세요.
우와.
육즙이에요?
네.
어, 육즙이 흐르다 못해 폭발할 정도.
야, 이거 양념 따로 안 해도 되겠네요.
두 시간 이상 수증기로 쪄서 육즙이 부드럽고 식감은 쫀득쫀득 살아있는 삼국구이 수육이 완성.
잘 익었어요.
좋네요. 음.
평생 먹어보기 힘든 삼국구이 수육. 어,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향이 나요, 향. 잡내가 안 나요. 그리고 내가 삶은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
원래 남이 해준 게 제일 맛있죠.
호불호 없는 삼겹살도 좋지만 삼굿구이에서 주인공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아, 궁금합니다. 저 요거 호박이랑 달걀이랑.
머리 괜찮으세요?
저의 특색이 이게 계란이 잘 까진다는 거죠. 하면은 이렇게 하는 거. 잘 까지지 않아. 그 특색이란 말이에요.
음, 수증기로 쪄서 그런가 보네.
그게 아니고 도시에 있다가 이런 데 와가지고 맑은 공기 마시고 이런 자연 음식 있잖아요. 이거 먹기 쉽지 않다고요. 돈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힐링이라고.
신기했던 무주의 이색 체험 잘 봤어라.
잘 봤습니다.
다음 여행지는요?
봄, 여름, 가을 다 멋있긴 하죠. 특히나 겨울은 게 눈꽃 때문이라도 그거 보려고도 온 저 등산객들이든 가족들이든 애기 안고도 가니까요.
덕유산 향적봉.
아, 유명하죠.
덕유산은 겨울 여행지로 항상 손꼽힐 만큼 유명한 명소인데요. 덕이 많고 너그러운 모산을 의미하며 한국의 겨울 왕국이라 불릴 만큼 아름다운 설경과 눈꽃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어미, 겨울의 낭만이 여기 있었네.
진짜 겨울왕국 같아요.
몰라, 내가 핸드폰으로 보면 여기서 보면 보는데 빛는가 안 빛는가.
뭘로요? 어떻게?
핸드폰으로.
무주 리조트 향적봉 치면은 다 나와요.
저희 씨씨티비로 다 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덕유산 향적봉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니 어우, 유용한데요.
못 올라가시는 분들은 곤도라를 타고 올라가시면은 한 십오 분 걸려요.
덕분에 좀 더 편안한 여행이 가능하답니다.
스키도 그 저 곤도라 타고 올라가 가지고 거기서 타고 내려가요. 그 먼 데서. 그러면 거가 사 킬로미터도 넘어요.
실제 그 정상에서부터 타는 거예요?
네.
아니죠, 곤, 곤도라고 틀려.
일반객. 애기, 애기들도 있고. 아, 있다니까. 그거 타고 올라가기. 리조트에서 근무를 셔틀버스를.
아이고, 믿음이 갑니다, 저는.
십삼 년 근무한 사람이.
아, 이게 무조건
믿음 가죠, 믿음
내가 나도 타고 타고
아, 아까 그 태권도 이 년. 어.
어,
아름다운 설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
십오 년.
와, 더 많아졌네.
어른들도 아이처럼 신나게 만드는 새하얀 덕유산.
오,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우와.
예뻤겠네요.
우리 장갑 한번 볼래요? 고무장갑. 고무장갑 끼고.
우리 눈 만지려고 고무장갑 끼고 온 거죠.
네?
오. 들어오지 말라고. 비 들어오지 저거 젖지 말라고. 우리 재밌지 않나요?
탁월하십니다.
좋지 않나요?
덕유산의 정상 향적봉은 곤돌라에서 내려 약 이십 분 정도 도보로 올라가야 하는데요. 등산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와.
산행 중 내려다 보이는 덕유산의 풍경. 와, 그림이 따로 없죠. 우와, 저기 아빠 슈퍼맨이다.
어머, 한 팔로. 승환 씨 가능해요?
아, 안 됩니다.
에이.
힘든데 좋네요.
좋아요.
오리 들고 왔어.
지한이는 어때?
사진 찍을 수 있는 그 공간 공간도 많이 명소가 따로, 따로 많아요, 거기가.
야.
찍기도. 찍으면 다 예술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나 찍어도.
아, 진짜 멀리서 찍어.
빠질 수 없는 인증샷. 줄을 서시오.
어, 산타가 왔네?
네. 뜻밖의 산타 등장. 덕유산 향적봉까지 선물 주러 왔나요? 미리 크리스마스.
산타! 산 타서 올라오신 거예요? 아니면
아, 우리 피디 어떡하죠?
어이, 뭐죠? 어, 피디 안 되겠.
큰일 났네.
저도 좋네요.
예, 피디예요?
계단에서 사람들이 선물 달라고.
아, 선물 달라고?
네.
저도 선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착한 사람한테만 줍니다. 착한 일 하셨나요?
지금 착한 집 촬영.
아니 방금 나쁜 일 했으니까 못 주지. 아재 개그를 심하게 했는데.
많이 나빴지.
새하얀 눈을 보며 동심으로 돌아가 눈싸움도 하고 산타도 만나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유, 그런데 인자 밥 먹을 시간 되지 않았어라.
배고파요.
그 무주는 좀 아무래도 산이 산이 많다 보니까
덕유산에서 이제 채취하는 이제 산나물 비빔밥이라고.
비빔밥?
산뜻한 나물이 한가득 들어가는 산나물 비빔밥. 덕유산에서 직접 캔 나물이면 최고죠.
능이버섯도 많이 나요, 그거가. 송이가 최고, 최고라고 하는데 맛으로는 능이이 더 맛있어요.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버섯이라고 해요.
능이.
식감이 좋잖아요.
향긋한 능이버섯 유명하죠.
지금 저희가 소개시켜 주러 가는 식당이 능이백숙도 있어요, 거기는.
능이버섯을 가득 올린 백숙. 추운 날씨에 딱이죠.
저희한테 이렇게 자랑해주고 싶은 음식이 이 백숙인 거예요?
백숙도 있지만은 그거보다 더 좋은 음식이 있어요. 오리구이라고 있어요.
오리.
오호.
조금 평범해 보이는 비주얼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일반 사람들처럼 생각하는 그 구이가 아니라 진흙.
진흙이요?
머드팩?
오리를 통째로 꽁꽁 감싸주고 난 뒤 진흙으로 만든 토기에 넣어 굽습니다.
오리의 그 육질도 좀 부드러워지고 어, 기름기도 좀 충분히 빠지고
속살까지 촉촉하게 익은 오리구이.
아, 맛있겠다.
기름이 쫙 빠지면서도 이제 그 안에 촉촉함이 남아있으니까 훨씬 맛있죠, 담백하고.
오리고기의 풍미를 살리는 주인장만의 독특한 노하우. 무주 더 맛집의 일대로 선정된 집입니다. 역시 택시마객답죠.
나왔다.
자, 이제는 먹어볼 시간. 오늘도 어김없이 직접 찾은 택시마켓. 과연 진흙 오리구이 맛은 어떨까요?
살 부들부들하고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발골 실력 선보이는 택시마켓.
어, 깔끔하게.
아우, 이게 진흙 오리구이가 맛도 맛인데 저는 보양식으로 진짜 딱일 것 같아요.
음. 와, 맛있다.
아니, 네 시, 네 시간 동안 정성을 들인 게 어, 진짜 느껴졌어요.
아, 요런 거 느낄 나이죠.
우리 어린이도 느낄 정도의 정성. 방문 네 시간 전 예약은 필수.
아, 네 시간 전에.
특히 이곳 진흙 오리구이의 특징은 몸통을 견과류로 꽉 채워 넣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씨앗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이 참말로 그냥 보양식이 따로 없네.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건강한 맛, 그냥 뭐 힘이 그냥 불끈불끈 솟는 그런 맛.
맛있는데 건강까지 갖춘 맛! 대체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요?
뭐 견과류, 뭐 이 지역에 나는 뭐 표고버섯이라든지 은행, 잣, 대추, 아몬드, 호두, 땅콩, 건포도, 호박씨하고 해바라기씨, 그리고 건무화과. 영양의 그 밸런스도 맞춰가면서 뭐 먹는 즐거움, 이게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 면이 좀 있죠.
약 스무 가지 이상의 견과류를 사용해 저마다 다채로운 식감을 선사하는 즐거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깻잎에 싸먹으면 오리고기 맛이 더 배가 된다네요.
음, 깻잎하고 막장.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 추운 날씨에 딱 어울리는 따끈한 들깨 수제비도 있는데요.
좋죠.
진흙 오리구이를 주문하면 같이 나온 서비스라고 합니다. 고소한 국물 맛에 아이들까지 한 그릇 뚝딱하게 만드는 마성의 들깨 수제비.
수제비가 초록색.
에, 우리 어린이가 먹을 줄 아네.
색깔이 새파래요.
네, 그러니까.
부추 국물로 물로 해서 반죽을 해가지고.
부추로.
밀가루 반죽에 부추를 갈아서 넣어주는 건데요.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면은 그 색깔이 더 이뻐져요.
부추를 갈아 넣어 색감도 살리고 맛과 영양까지 더한 거죠. 우리 주인장의 노력이 돋보이는 맛이랍니다.
들고 마셔야 돼요, 들고 마셔.
아, 국물 드셔야죠.
국물도 고소한 맛이 강해 진흙 오리구이만큼 인기가 많은 별미라고 하네요.
아, 최고, 최고.
그래도 메인 메뉴는 역시 진흙 오리구이. 깻잎이나 다른 채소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 조합이라고 하네요. 에, 그라지 그라지. 저절로 엄지가 올라가죠. 에이. 겨울이면 더욱 매력적인 곳으로 바뀌는 무주에서 한 템포 쉬어가면 어떨까요?